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궁합 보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원래 이 궁합은 명리학 고전에 없는 내용들입니다. 그러니까 궁합은 이 사주 보시는 분들이 개인적으로 만들어낸 뭐 비책이라든지 비서 같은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전에서 전해져 내려온 내용들도 아니기 때문에 이 제각기 이 해석을 하는 내용들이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틀리고 저기서도 다르고 오히려 이 더 헷갈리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예전에 제가 이십 대 후반 때 이 결혼할 사람하고 궁합을 보러 간 적이 있고, 그리고 그쪽 모친이 저와 이 상대방의 사주를 들고 뭐 유명하다는 비구니 분한테도 가보고 철학관에도 가서 이 궁합을 봤다고 하는데, 궁합이 나름 좋게 나왔다고 뭐 결혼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해가지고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, 솔직히 지금은 그 사람과 이혼한 상태입니다. 제가 이 그 사람과 잘잘못을 뭐 시시비비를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, 이후에 제가 이 사주 공부를 하고 이 그 사람과의 궁합을 맞춰보니까 이 최악의 남녀 두 사람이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결혼 생활이 행복할 수가 없고 결국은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이 사술 원진 기문에 진술충에, 그리고 이 진해 원진 기문과 진사 천라지망에 제 공망이 이 상대방 일지에 놓여 있고, 그리고 이 서로가 극하는 관계이고, 이런 악연도 없을 텐데 억지로 이 꾸역꾸역 살다가 결국은 헤어지게 되었는데, 저는 헤어지고 나서 이 청량감을 느꼈는데 아마 상대방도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만남 자체가 처음부터 이 첫 단추를 잘못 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지금도 이 궁합이 좋다고 얘기한 그 사람들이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간다는 것입니다. 뭐 돌팔이들인지, 아무리 돌팔이라고 해도 이 기초적인 부분들은 다들 알 텐데 뭐 별로 생각하고 싶지도 않으니까 잊어버리고 있었는데, 제가 이 궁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생각이 나서 한번 그때 일들을 얘기하게 된 것입니다.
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혼은 흠이 아닙니다. 살다 보면은 뭐 이혼할 수도 있는 것이고 억지로 같이 사는 것보다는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흠도 아니고 흉도 아니고 단점도 아니고 남의 눈치도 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. 오히려 이 용기 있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그렇다고 뭐 이혼을 찬양하는 게 아니라 이혼을 하고 싶어도 용기가 없어서 또는 이 앞으로 이혼하고 나서 이 생활고 때문에 막막하게 생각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눌러 참고 사시는 부부들도 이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각설하고 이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이 궁합에 대해서 이 절대 다수가 오류를 범하는 것이 좀 있습니다. 물론 저 역시도 예전에 그래 왔었는데 지금은 내방자들이 간혹 띠 얘기를 하시면은 제가 좀 답답하게 생각이 돼가지고 콕 집어서 아니라고 얘기를 해주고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해주게 됩니다. 서로 뭐 네 살 차이가 나면은 궁합도 안 보고 결혼을 시킨다는 둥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띠로 이 궁합을 보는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건 이 천년 전의 이론이니까 절대적으로 신빙성이 없고 일주를 중심으로 봐야 되는데 벌써 천년이나 지난 시점에서 아직까지도 이 천년 전에 이 캐캐 묵은 그 오류를 믿는 사람들이 대다수이니까 참으로 안타까울 따름입니다. 그리고 이 명리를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아직까지도 간혹 이 개중에 띠궁합 얘기를 하는 엉터리 술사들을 제가 직접 경험을 했는데 참으로 개탄할 노릇입니다. 궁합을 볼 때 중요한 것은 이 태어난 해가 아니라 띠는 중요한 것이 아니니까 뭐 거기에 집착을 하지 마시고 일주를 중심으로 해서 이 궁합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일단 일주가 이 일간과 일지가 합을 해야 좋습니다. 아니면 뭐 생을 한다든지 일주가 이 충형을 하거나 일지가 서로 원진기문이거나 천라지망이나 이 상관경관이라고 한다면은 안 좋은 편이고 그 부분은 해로하기가 좀 힘들고 특히나 운에서 이 동착이 될 때에는 이 생리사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 궁합을 볼 때 특히나 이 철학관마다 좀 다르게 감명을 하는 경우가 참으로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의견이 분분하게 나눠지는데 저 역시 이 다수의 의견을 따르기보다는 제 경험치와 제 나름 이 통계를 내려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뭐 다른 의견이 있으시더라도 옳고 그름이나 이 시시비를 가리려 하지 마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자, 일단 일간은 이 정신적인 영역이고 형이상학적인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사상이라든지 이념이나 또는 이 사고방식이고 이 본인의 보는 관점, 이 세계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이게 합의되면은 일단 이 의견 일치가 좀 많을 것이고, 그리고 이 한쪽이 생을 해준다면은 예를 들어 가지고 기토일간에 이 병화일간이 만난다면은 화생토하니까 이 병화일간이 좀 더 기토일간을 이 더 생각하고 좋아할 수가 있고 기토일간에게 맞춰줄 확률이 높습니다. 제가 궁합을 보게 되면은 이 생해주는 오행이 생을 받는 오행보다는 대부분이 좀 더 좋아하고 이 사랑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. 그리고 일지는 이 배우자 자리이고 속궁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서로가 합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좋고 마찬가지로 이 생관계에 놓인다면 좋습니다. 이런 관계이면은 이 연령대와 관계없이 다정하게 손을 잡고 다니거나 팔짱을 끼고 다니는 모습들이고, 서로가 이 연애하는 기분으로서 서로 아끼고 사랑하면서 위하고 재미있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. 일간과 일지가 다 합을 이루거나 이 생의 관계에 놓인다면은 헤어지기가 좀 힘들고 조금만 떨어져도 이 보고 싶어지는 그런 끈적끈적한 관계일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이 충국의 관계라고 한다면은 이미 이 갈라설 준비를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월지도 합의 관계이면은 더없이 좋고, 일단 이 궁합에서는 합의 관계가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뭐 일지나 월지를 같이 보는 경향이 있는데, 일지는 속마음이고 이 월지는 속궁합이라고도 생각을 하는데, 꼭히 뭐 정해졌다기보다는 제 나름대로 일지가 합하거나 생하면은 이 배우자와 잘 맞고 대화가 잘 되고, 그리고 이 월지는 환경이고 또한 이 속궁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딱히 이 구분을 짓는 것은 아니지만 일지나 월지 모두 이러한 성분들을 서로가 어느 정도는 믹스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다 같이 보게 됩니다. 저로서는 명확하게 구분짓기가 좀 애매하다고 생각이 드는데, 어느 정도는 일지가 이 본인의 건강과 배우자의 건강과 그리고 부부궁이면서 속궁합으로도 보고, 또한 이 월지도 환경이고 직업적으로 또는 이 사회적으로 서로 선호하는 게 맞는지를 보고 함께 이 공동체 의식을 보게 되고, 그리고 이 합의 관계라고 한다면은 육체적인 속궁합도 어느 정도 잘 맞고 서로 함께 단합을 하면서 어떠한 뭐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고 보기도 합니다. 일지도 유사하다고 봅니다. 그런데 일지는 충이고 월지가 서로 이 합의 관계라고 한다면은 서로가 이 사사로운 감정에 의해서 다툼이 좀 많을 수가 있겠지만 서로 이 육체 간의 속궁합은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음양오행에서 내게 없는 오행이 이 상대방에게 많게 되면은 조후상 좀 잘 맞는 경우이고 서로 도움을 주고 그리고 도움을 받는 경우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서로가 이 상생 공존의 관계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. 이 서로가 부족한 부분을 메꾸어주고 보완을 해주고 서로 의지처가 될 수가 있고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 상생의 관계로 발전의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지지에서는 이 충형의 관계로 서로가 지지고 볶고 분란스러운 것보다는 그냥 이 생의 구조나 이 합의 관계가 좋은 편입니다. 서로 충형과 이 살로 이어지는 관계라고 한다면은 삶에 있어서 기복이 심해지게 되고 우여곡절이 좀 많아지게 되고 평탄하지가 않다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파도가 심하게 요동을 치는 격입니다. 그리고 이 신강 신약도 봐줘야 됩니다. 둘 다 이 신강하거나 둘 다 신약이라고 한다면은 조상으로 안 맞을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둘 다 신강이라고 한다면은 둘 다 강성이 돼가지고 의견 대립이 좀 심할 수가 있고, 양보 없는 이 용호상박의 혈투로서 극단적인 모습으로 서로에게 이 생채기만 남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둘 다 신약사주라고 한다면은 삶의 어떠한 활기나 이 추진력 면에서 좀 부족할 수가 있고, 어떠한 대소사 중차대한 일에 있어서 결정을 내리는데 좀 우유부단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양보하는 삶에서 좀 뺏기고 이 손해보는 삶을 살아갈 수도 있고, 그리고 생기 자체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한쪽이 좀 신강하다고 한다면은 신약한 것이 좋을 것이고, 그리고 이 신약하다고 한다면은 상대방이 신강한 것이 좋습니다. 그래야지 이 서로가 좀 조화롭게 잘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남자는 양일간이고 여자는 뭐 음일간이 좋다고 하는데, 어찌 보면은 그건 옛말들이고 지금은 이 남녀 평등 시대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서로가 좀 조화로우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남자가 양일간이면은 뭐 더 유리할 수가 있겠지만 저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개의치 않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임자일주하고 정축일주는 서로 천간지지로 다 합을 하는 관계입니다. 일주가 합을 하면은 무조건 좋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그런데 여기에서 좀 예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임자일주는 양인이면서 간여지동이고 똥꼬집 이 위 일주입니다. 그리고 이 정축도 백호살을 깔고 앉아 있습니다. 이 정축일주도 이 호불호가 분명하고 좀 조급하고 이 욱하는 기운이 있고 극단적인 면모가 있습니다. 이 백호에 비인까지 낳다 보니까 이런 성향이 짙은 편인데, 그러니까 둘 다 센 편입니다. 물론 이 천간 지지로 합을 하고 있지만 한번 싸우게 되면은 극단적으로 이 끝을 보는 성격들입니다. 해서 뭐 궁합상으로는 좋을런지는 모르겠지만, 그리고 이 서로가 좋아하고 이 사랑하는 마음이 깊을 수가 있겠지만 일주만을 놓고 봤을 때 둘 다 너무나 강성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궁합들은 이 들어오는 운을 좀 유심히 봐야 되고 잘 대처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. 서로 잘 맞을 때는 뭐 너무나 잘 맞고 애틋할 수가 있겠지만 둘 다 강성이니까 성격을 좀 죽이고 고집을 부리지 말고 양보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목화통명이나 이 수기유통이 되는 그런 궁합이 좋습니다. 이 통관시켜주는 오행이 어느 정도 있게 되면은 그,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지고 금극목을 하고 있는데 뭐 금생수, 수생목으로 이 상극관계가 아니라 서로 이 생애 관계로 전환을 시켜주는 오행이 이 상대방에 있으면 좋다는 것입니다. 금목이 가득한 이 까칠한 사람한테는 상대방이 수기가 있어가지고 이 생애 관계로 이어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궁합을 볼 때 아주 중요한 부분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. 일단 이 상대방의 사주가 흉살로 가득 차 있다고 한다면은 궁합이 서로 좋다고 하더라도 좀 생각해보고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 상대방의 사주가 결혼할 즈음 해서 흉운으로 흘러간다거나 이 원준기문이나 흉살로 흘러간다면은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상대방의 사주 원국에 남명 같은 경우에는 재성이 좀 많고 도화라든지 왕지가 강하고 특히나 이 시지나 일지에 있고 이 합을 하는 관계라고 하면은 여자 문제로 좀 속시끄러울 팔자이고, 마찬가지로 여명에게 이 관살이 혼잡되고 도화이면서 일지나 시지와 합을 하는 경우가 그렇고, 여명에게 그리고 이 식상관이 너무 많은 사주라고 한다면은 궁합이 아무리 좋다고 한들 좀 이혼할 확률이 높은 편인데, 그런데 이 대운에서 이 관을 치는 운이나 관성이 좀 미약해지는 운이라고 한다면은 그 결혼 생활은 이 불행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궁합보다 더 중요한 것이 본인과 이 상대방의 사주 원국입니다. 개개인의 이 사주 원국이 실질적으로 좋지 않다고 한다면은 궁합상으로도 안 좋을 수가 있고, 혹여나 좋다고 하더라도 우선시하는 게 이 비중을 더 많이 두는 게 궁합 보기 이전에 이 본인들의 개인 사주 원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남명은 뭐 양일간이고 여명은 음일간이 좋고 서로가 천지덕합이고 목화통명이고 수기유통이고 뭐 신강 신약 유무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, 더 중요한 것은 이 상대방의 사지 원국과 운의 흐름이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. 이 부부는 운명 공동체입니다. 그러니까 한 배를 탄 사람들입니다. 함께 이 파도를 헤쳐나가야 되고, 순항할 때도 있겠지만 파도가 심하게 요동칠 때 이 배가 요동치고 역풍을 맞아가지고 흔들리고 헤매일 때 과연 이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생각을 해봐야 되고, 서로 의지하고 합심을 해서 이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는가를 봐야 합니다. 그런데 너무 신강하거나 강성이거나 흉상들이 많고 상관경관이 되고 이 제자 신약이 되고 식상이나 이 비겁으로 가득하고 인성이 퇴가한다면은, 그리고 이 운의 흐름이 역풍을 맞고 있다면은 함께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이 본인뿐만이 아니라 상대방도 서로가 이 서로를 원망을 하면서 불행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궁합보다는 더 중요한 게 이 각자의 사주 원국을 말하는 것이고, 그리고 또한 이 심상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궁합에 의해서 맞다 안 맞다 물론 중요합니다. 그렇지만 이 선후 본말이라는 게 있습니다. 먼저가 있고 나중이 있고 근본적인 것이 있고 나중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 심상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사랑도 중요하고 좋아하는 감정도 중요하지만 사랑도 변할 수가 있고 좋아하는 감정도 엄밀히 말씀드리면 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정략적인 결혼도 간혹 있을 수가 있고, 드물지만 내게 이익이 되는 여자인가 남자인가를 따지는 이 계산적인 결혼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일 중요한 게 이 사랑보다는 호전적인 마음이나 이 끌림보다는 다 이런 건 변할 수 있다고 봅니다. 일관성 있는 마음이 중요한데 이 상대방을 사랑하는 마음도 중요하지만 이 상대방에게 애잔한 마음, 그러니까 애틋한 마음, 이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볼 때 왠지 안쓰러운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. 그러다 보면은 내가 저 여자를 정말 행복하게 해줘야지 하는 마음이 들 때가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이 뭐 불쌍하게 보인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이 측은지심의 마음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변하지 않는 그 마음을 붙잡고 있으면은 이해가 되고 용서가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상대방을 이 애틋한 마음으로 남녀간의 이 에로스적인 사랑이 아니라 아가페적인 큰 마음의 사랑을 할 때 비로소 이 상대방을 행복하게 해주는데 거기에 목적을 두고 나름 이 숭고한 삶을 살아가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괜히 제가 좀 이상한 말씀을 드린 것 같아서 좀 그런데 이상으로 대략적으로 궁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모든 게 좀 다 부족하게 느껴지고 아쉽게 느껴지니까 추후에 제가 기회가 되면은 다시 한번 어, 일주론부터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좀 전해드릴 내용이 많아가지고 그건 차차 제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끝까지 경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 평안한 저녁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